나 위에 있어.
어, 내가 한번 죽으라고 여기를 중간에 틈틈이 비워놨어.
아!
한번 죽으면 돼. 네, 비올레님 들어가셨고요. 한번 죽고 오세요. 아니야, 너 아직 밟아 들어가면 안 돼.
문 열어줘. 응, 됐다.
어. 자, 그럼 비올레님.
여기 비올라님, 비올레님.
그리고,
뭐야, 사기꾼.
님 이름 뭐예요?
크리스.
아, 왜 때리냐?
자, 크리스님 이제 들어가 시작하죠.
죽고 싶어? 네.
제가 만든 거예요.
여기, 야, 너 어디냐?
나 시작했는데?
아, 나 너 소개해야 되는데?
아, 진짜?
전 크리스입니다.
그래, 소개해줄게. 여기, 여기.
네, 먼저 가시죠.
예.
한 명은 사양하게, 포기하겠어. 어? 뭐지? 기분 탓일 거야.
안 보여.
여기 떨어지면 기분 탓이야.
안 보여.
<laughs>
<laughs> 빨리 와! 올라왔다 내려왔다 끝날 거예요.
와씨!
높이가 일곱 칸밖에 안 돼서.
아! 이렇게
아씨! <laughs> 아, 이 새끼 내가 한, 다 깼는데. 아, 너무해.
오케이, 난 클리어. 일부러 쉽게 한 칸만 있어요. 두 칸짜리 하나 넣을까 하다가 저도 두 칸은 대단해.
이거 가볍게 띄어진다.
크리스님 이거 누가 만들었는지 소개해 주시죠.
어떤 분이.
내가 만들었는데?
노차 딸기님이 만드셨어요. 어, 두 칸 띄우기 되는데?
응, 이제.
야, 세상 참 좋아졌다.
세상 참 좋아져.
이건, 이거는 폰마크입니다. 오씨! <laughs> 나 어이없는 짓을 한 것 같다?
아이고.
아! 나 죽어요. 죽고 올 거야.
아, 나 안 찍을래. 귀찮아.
알았어, 내가 찍을게.
응.
여기가 앞이야?
어, 끝이야.
와!
오케이. 가만히 있어. 얘 여기, 여기 가만히 있어. 거기 가만히 있어.
응?
아, 나 다 왔는데. 아.
아, 내가 이거를 잘못해서 내가 지름길을 만들어 놓고 와가지고.
자, 껌이죠.
아, 다 했냐?
아니요.
모르겠어.
껌이라 해서 다 했는 줄.
아니, 이거 쉽다고.
점프는 나 쉽게 났지?
어. 자, 가시죠.
튕기진 않았지?
어, 이거 뭐야.
와, 이거 너무 힘들어.
안 돼, 야, 문일 아직 들어오지 마.
자, 갈,
안 들어와.
<laughs> 들어왔는데?
일로 와, 그러면. 이거 어떻게 왔냐?
어, 뭐야, 얘. 이거 깨라는 거야?
깨? 나는 알기 때문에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!
뭐.
앞으로 돌아와.
유리 깨면 안 돼.
음.
유리 탈출맵이란 말이야.
어, 맞다. 자, 저는 도착. 저 버리고 올게요. 오이씨, 이거 뭐야?
해골 탈, 해골 점프.
이건 좀 아니다.
나 어디 들어가면 안 돼. 나 여기 유리야.
<laughs> 문 미루는데 바로 일자로 가면 돼.
아, 내놔!
아, 됐다.
내놔!
어?
내 거야.
아니, 깨부시면 안 돼.
아, 그 유리 뭐야.
아니, 해고 내놔. 나 이거 부실 거야.
안 돼.
아, 빨리 내놔, 한 개.
아, 빨리 그냥 껴.
깨버리고 싶다, 이거.
어, 씨, 나 떨어졌다. 아, 해골 깨지 말라고.
뭐 해고 있대. 나 지금 나왔는데. 일로와, 혜연아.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일로.
얘 분명 아까 유리 탈출맵에 있었는데 왜 지금 문미로 탈출맵이냐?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자, 와, 와, 와.
아,
왔지? 가자.
어, 난 커피를 좋아해.
난 엔딩 본다.
음.
아!
저 혼자 엔딩하죠, 뭐.
나 여기서 기다릴게.
저도,
한 바퀴 이렇게 돌아서 오면 돼. 화이팅! 크리스 화이팅!
뭐야, 어디, 어디야?
거기 한 바퀴 돌아야 돼.
거기 돌아? 다 밑에 내려가?
응, 응. 맞아. 오늘 점프야?
어.
아니, 진짜.
근데 왜?
바빠.
왜, 왜 또
너 왜 여기 있냐?
아, 하지 마, 하지 마.
아, 치지 마.
<laughs>
이렇게 해가지고. 아, 여기에서 뛰자. 저로 뛰면 돼.
혜연아, 일로 와.
너 어디 있어?
일로 와, 옆으로 와. 내가 <laughs> 이렇게 만들어놨어.
천재인데?
아, 나은아, 일로 와. 나은아, 빨리 와.
나, 나 했는데? 너 떨어뜨렸냐?
<laughs> 내가 지름길 만들어놨어. <laughs> 아, 빨리 와. 혜원이 이미 내려갔어.
어,
우리 먼저 엔딩을 치르죠, 저는.
뭐야.
뭐지?
야, 나 왜 떨어졌냐?
뭐야.
거기 문, 야, 문 닫아.
내려가.
자,
나 어떤 새끼가 지름길 만들었냐? 엔딩 찍어.
어, 엔딩 찍을게요.
어?
안녕하세요, 크리스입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다시 할게요. 안녕하세요, 녹차딸기라때입니다. 오늘 제가 만든 탈출맵은 여기는 어디? 나와! 탈출맵입니다. 이 스토리는 친구 집에서 자고 일어나는 친구 집 말고 딴 데 있었다는 것. 여기까지입니다. 일로 오세요.
더 가지러 가라 그랬네.
이 먹보 새끼.
짠! 어디 가요?
올라와! <laughs> 미안.
<laughs>
<laughs> 빨리 와, 여기서.
아, 뭐야. <laughs> 알았어, 돌려나가지.
나 치지 마.
나 누르다가. 어.
어딨지?
여기 점프로 이렇게 뛰면 되지. 그래서 이렇게 떨구는 거지. <laughs> 너 뭐해? 혼자? 혼자 빡숙이고?
나, 잠시만.
<laughs> 미안해, 하나.
나 치면, 나 치면 알지? 어, 그거 어딨지?
그거 풀로야 뛸 수 있다, 승진아.
뭐? 야, 너네 어딨냐?
그거 풀로라니까?
너네 왜 거기 있냐?
비올라요? 어, 내가 쳐서 떨어뜨렸어.
와!
<laughs> 너 왜 혼자 떨어지냐? 나 안 쳐도 너는. 야, 그거 풀어. 비올라. 아!
<laughs>
진짜!
야, 왜 내가? 야, 이거 유용하게 쓰이네?
야, 엔딩 진짜 해!
엔딩? 나, 나 그거, 너네 둘이 잘 싸워.
엔딩이야? 야!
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지금 싸우는 장면입니다.
어디 있어?
어, 절로 갔다. 안 돼, 물에 빠졌어. 어디가?
<laughs> 이제 몰라, 어디 갔다, 얘. 안 돼! 내가, 내가 죽게 생겼어! 내 목숨을 걸렸다고!
자, 저는 아나운서를 맡았어요.
내 안 돼요!
자, 둘이 때리는데요. 오, 살해당했습니다. 녹차딸기라때 승.
우후!
자, 올라가시죠. 이제 엔딩 찍어야죠.
네, 저 올랐습니다.
자, 이게 화면을 <laughs> 어떻게 바꾸는지 까먹어서.
삼 인칭 시점. 아, 이거 안 될걸? 어차피? 아무튼 그냥 이렇게 찍어.
어디 뚫렸다. 들어보니까.
어, 됐다. 오, 감사합니다. 어머.
아, 비올라님 올라오면 삼십 분 걸린대. 그래서 저희 둘이 엔딩 찍죠.
그래요. 앞에 보세요. 자, 이렇게, 이렇게, 아이고. 됐다. 이렇게.
안녕히 계세요.
자, 이상 녹차딸기와 <laughs> 크리스입니다.
끝.
끝. 안녕.
안녕.
나가주시면 저도 나갈게요. 자, 마지막으로. 아, 안녕.
나간대. <laughs> 마지막으로 나갔습니다.